출격 준비합니다. 챔피언 권아솔. 케이지 들어가고 있는 현 챔피언 권아솔 선수입니다. 야, 권아 선수가 글쎄요, 정신 집중을 위해서 <laughs> 한
177cm, 체중 70.45kg,
그러니까요.
행동인가요?
아니, 이건 뭔가요?
T1
네.
<laughs>
로드FC 라이트급의 명실상부한 최강자
원산 폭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챔피언
현 라이트급 챔피언입니다.
In the red corner, standing 177 centimeters tall,
권아솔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셀프로 벌을 주고 있는데요.
weighing in at 70.45 kilos, from Team
네.
정신무장을 하고 있습니다.
1, Asol Kwon.
그렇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본 경기는 5분 3라운드, 연장 1라운드로
저는 뭐가 지금 잘못 잡힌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요.
진행됩니다.